아, 배를 타고 아따, 배가 많이 풀리는데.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던져서 빨리.
이 인분이랑 뼈한테 인분이랑.
어. 어. 홍서가 이리 와라, 엄마랑 먹자.
손 씻어라.
어, 영국에는 국물이라도 먹지.
어. 자, 여기.
나는
밥 달래, 고양이.
상추 치는 가고 이 새끼가 근데 장가나.
국물은 원래 둘이 하나 주는 걸로.
뭐 던지라.
안 돼. 너무 작나? 자, 고양이야. 운영자,
고맙습니다.
먹고 쓰레기 잘 치워야겠다.
운영자 부인.
아이고.
자꾸.
감사합니다.
지금 주지 마.
왜?
먹지 뭐. 먹고 자지 뭐. 나도 자고 싶어.
자, 한잔합시다.
그래, 맥주 넣어야 되는데.
낚핑TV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씨, 정말 박자가 안 맞아.
야, 너 그거 뭐 유튜브 올리려고?
<laughs>
올리지 마.
얼굴 안 나오게 할게.
누가?
올리지 마. <laughs> 올리지 마. 예.
그럼 못 자지? 저기 마스크 낄까? 마스크 끼고 못 먹는데.
형수 안 나와요? <laughs> 스타 될까봐. <laughs>
너무 많이 먹었다 내가. <laughs>
야, 진짜 오래 썼다 이거.
야, 그럼 너도 집 하나 사라.
아니, 빵꾸 안 나면 쓰는 거지.
야, 집 하나 사라.
자크가 자크가 저 이제 거기 고장이 날라더라고.
그러고는 수술해 안 되나? 그냥.
수술 한이 삼백 오십만 원.
아. 이건 또 삼, 사인용이야?
이, 삼 인용. 근데 일 인용이 돼.
길다. 이게 왜 이러노?
삼촌이 커서.
이게 왜 길지? 이게 왜 길지? 이 볼때가 길게 아니다 이거.
여기 하나가 지금 남는데. 아, 그거 안 갖다 두개 더워서.
안 간다고 그렇게.
이쪽 이렇게 아니 이쪽으로 와주시라.
아니, 영역이 또 여기 텐트다 이거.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 이상하노 텐트가. 텐트 이상하다 지금 뭐.
자기야, 저 아니 이 골대가 지게 아니네.
지금 아니다.
이게 하나가 더 많다 이야가. 이 이만큼의 길이가 하나 더 많다
어, 맞다 맞다.
됐어?
봐봐. 맞다. 이게 하나 더 많다니까 삼십 센티미터가. 봐봐, 우리가 계속 해지만 좋은 바라고. 이가 더 많잖아.
볼때가 지금 아니고.
<laughs> 저거 이거 아니다. 이게 좀 가운데 바로
제빵을 잘 보냈나?
이거 이거 이상하네. 가운데 나와.
아, 그럴까?
맞는데 이래도 이상하고 저래도 이상하다.
오래 못 걸려.
오늘 이래 자자. 이래 사당 같다.
안녕히 계세요.
하여튼 내 평생 최악 음식당 집도 별로 안 좋으면서 텐트 집까지 내가 제대로 된 텐트 참 이거 안 했다. 와, 진짜로만. 창문 좀 열어봐봐.
아, 야, 이거, 야, 다른 거 있나? 텐트 되게 싫어 가다 이거.
아니, 폴, 폴대를 길게 팔리는 게 아니네.
삼촌 텐트도 좋구만.
이거 진짜 오래됐어. 진짜 옛날 옛날.
비스무리하네. 낚시나 하는 줄 알았어. 텐트 바꾸니 사람 바꾸자.
아, 너무 충분히 이거 너무
이게 좋다.
그러면 이제 낚시를 안 해야 되는 안 바꾸려고.
이게 진짜 아니다.
우리 방에.
아유, 이거 이거 깔고 이거 듣고 해봐.
근데 이 두개 깔아야 돼. 우리 엄마가 없어서.
아니, 나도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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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 홀대를 여기서 볼까? 이건 아무도 오래된 이게 비싸.
아까 버리라.
있긴 있네.
이 홀대라고.
날라갔다. 무슨 걸로 아, 안에 넣으면 되는구나.
근데 이 이거 가지고 텐트 보고 여기 올 생각을 못했지.
맞네. 아이고, 너무 많이 먹었네.
이거 잠궈야 되지 않나?
이거 좋네.
바람도 잠궈야 되잖아.
어, 어, 다 받아갖고.
앉아서 계속 먹었으면 라면도 먹었네.
다음에 새로 오지 마라. 와, 너무 많이 먹는다.
밥에서 치킨 맛 나더라. 아, 치킨 먹고 싶다. 대박 맛있겠다. 이거 되나?
그러네.
내가 치울게, 그거는. 내가 나도 쓰러진 것 같은데.
내가 아프고 싶어.
이게 이게 약인가 보다.
이게 약인가 봐. 야, 그래.
그래. 아이고.
이게 약이네.
내가 너무 친구들 잘
이거 그냥 해야 되는 거지?
어, 어,
이 옷이 누구 거야?
거기니까. 아니, 넣어야지.
아, 뭐, 뭐.
돌고기.
아니, 아니,
아, 네?
세상 그래.
어, 얘 안 오는데.
어. 그냥, 그냥 그냥 거지?
야, 보수 골라야 한다, 보면. 이건 크다, 텐트가.
어.
이것도 이, 삼 인용인데.
어? 자, 카고 낚시 준비했습니다. 자, 캐스팅 해가지고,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낚시하기가 상당히 힘들었어. 그래도 카고에 한 마리가 올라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 아, 어렵게 이렇게 한 마리 올렸는데, 아이고, 한번 보겠습니다. 혹동, 혹동 같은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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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물 사이즈, 대물 사이즈. 와, 아, 아이고, 얼마나 힘을 쓰는지. 장난 아닙니다. 장난 힘 쓰는 게. 아, 또 혹동입니다, 혹동. 자, 보겠습니다. 아, 한 사십 정도 되겠습니다. 사십 정도. 크기가, 사이즈가 한 사십 정도 되는. 자, 아이고, 혹동입니다, 혹동. 어, 아, 상당한데, 씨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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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을, 장갑을 벗어가지고, 장갑 크기하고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네, 이렇게. 야, 상당한 사이즈죠, 크기가. 아, 너무 힘을 썼더만 힘드네. 큰 놈이 올라왔어요. 자, 또, 또, 카고 낚시를, 어, 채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늘에, 어, 카고에 미끼를 끼워서, 어, 다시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아, 상당히 크죠, 씨알이. 예, 상당히 큽니다. 형님, 혹동, 혹동. 아,